우와, 나 위해서 맥도날드 사온 거야? 최고! 얼른 먹자, 오케이? 신선한 샐러드만큼 오후를 상큼하게 해주는 건 없죠. 이 플라스틱 칼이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안 잘려? 한심한 것 같으니라고. 라나, 이 플라스틱 칼 최악이야. 그냥 치킨을 찍어서 야만인처럼 먹어야겠네. 진짜 애기 같아. 날카로운 칼을 원한다고? 내가 주지. 아니면 날카로운 척 할 수도 있고. 이봐, 에이미, 이거 충분히 날카롭지 않아? 안 돼, 라나, 너 방금 손목 그은 거야? 왜 그래? 울지 마, 에이미. 그냥 장난친 거야. 나 괜찮아. 봐. <laughs> 봤죠, 라나. 에이미가 진짜로 걱정하잖아요. 에이미와 라나의 집이 다른 토요일 오후와 다를 바 없는 것 같은데요. 라나, 나랑 같이 운동할래? 좋은 시도였어요, 에이미. 그치만 라나는 완전 게임에 푹 빠져있는 데다가 목숨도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아, 좀! 적들이 어디에 숨어 있는 거야? 라나, 어떤 색이 더 좋아? 빨간색? 파란색? 아, 됐어. 마을 전체가 나한테 달렸다고. 내가 지면 마을이 폭파될 거야. 좋아, 라나. 네가 게임에서 눈을 떼도록 다시 한 번만 더 노력해볼게. 농구 한 게임 하러 갈래? 에이미, 나 이거 하느라 바쁜 거 안 보여? 아, 콜라 리필해야겠네. 그러니까 콜라 가지러 갈 시간은 있는데 나랑 놀 시간은 없다 이거지? 그럼 게임이 끝나면 이 문제는 해결된다는 얘기네. 그렇지? 마우스를 가진 자가 힘을 가지는 거지, 안 그래? 이 장난을 치려면 큰 그릇을 젤리 믹스로 가득 채워야 해요. 이 정도면 충분해요. 다음은 뜨거운 물을 조금 붓고 아주 잘 저어주세요. 모든 알갱이가 전부 녹았는지 확인하세요. 이제 준비가 다 됐으니까 우리가 슬쩍한 라나의 마우스가 필요하죠. 마우스가 목욕할 시간이에요. 일단 마우스가 완전히 잠기면 그릇을 한두 시간 정도 냉장고에 넣어두세요. 또 보자, 귀여운 마우스야. 이제 아무도 없는 것을 확인하고 범죄 현장으로 돌아가요. 그릇을 뒤집으면 젤리가 한 번에 미끄러져 나올 거예요. 라나, 마우스 한번 손에 넣어봐. 이게 뭐야? 내 마우스에서 피부가 자라난 건가? 진짜 역겹네. 아마 다음에는 몇 분 동안은 에이미랑 놀아줘야겠어요. 멍청한 에이미. 그 마우스에 대해 한탄 다 하고 나면 나와서 같이 놀래? <laughs>
가끔 놀고 있는 사람 옆에서 공부하기 힘들 때가 있죠? 라나, 제발 좀. 나 집중하려고 하잖아. 와, 이 사람 인스타그램 너무 웃겨. 나 정말 참을 만큼 참았어. 언니가 그 끔찍한 달걀 장난쳤던 거 기억나요? 어쩌면 그 사악한 장난을 갚을 때가 됐는지도 몰라요. Oh yeah, 언니는 기절할 거예요. 부엌은 장난칠 거리를 찾기에 아주 좋은 곳이죠. 뭘 해야 할지 정확히 알겠어. 이 장난을 치려면 식탁에 테이프로 붙일 종이 한 장만 있으면 돼요. 종이 양쪽에 테이프를 붙이고 식탁에서 천천히 떼어내세요. 페달로 여는 쓰레기통을 찾아서 이런 식으로 뚜껑 아래에 종이를 붙이세요. 이제 고정된 종이 위에 밀가루를 좀 붓는 거죠. 이거면 될 거예요. 쏟아지지 않게 뚜껑을 천천히 닫고요. 아무도 못 봤겠지? 이런, 과자 다 먹었네? 지금까지 계속 공부하고 있던 척해요. 좋아, 쓰레기통으로 바로 가고 있네요. 그리고 펑! 이게 다 뭐야? 나 방금 밀가루 폭탄 맞은 거야? <laughs> 내가 안 했어. 라나 운동해? 응. 같이 할래? 아니, 운동할 바엔 과자나 먹을래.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 나에게 관심을 기울이지 않은 걸 후회하게 해주겠어. 아무도 안 보고 있을 때 이런 수건을 물에 담가두기만 하면 나머지는 쉬워요. 아, 목말라. 물 좀 마셔야지. 아, 좋아. 훨씬 낫네. 고마워, 언니. 이런 스트레칭만 하는데도 땀이 이렇게 많이 날 줄 누가 알았겠어? 수건이 벌써 젖었네? 수건 짤 그릇을 가져오길 잘했어. 세상에, 나 방금 저 더러운 땀을 꿀꺽꿀꺽 마신 거야? 임무 완수.
케빈이 화장실에서 거울을 안 본다고 생각하신다면 아직 케빈을 잘 모르시는 거예요. 너 아직도 여기 있어? 됐다. 잘생겼단 말이야. 케빈이 이제야 외모 확인을 마쳤나 보다 하셨겠지만 다른 거울을 본 순간 또 시작됐네요. 네 머리 화장실에서 봤을 때랑 똑같아. 나 찾지 마. 먼저 교실에 가 있을 거니까. 한 1분만 잘 수 있으면 좋겠다. 케빈이 유일하게 자기 외모에 신경을 안 쓰는 때는 잠들었을 때뿐이에요. 외모가 전부가 아니라는 걸 케빈도 깨닫게 해줘야겠어.
보아하니 화장품이 여러 용도로 쓰이고 있네요. 가짜 여드름을 만들 수도 있어요. 여기에 접착제를 살짝 바르면 진짜 화이트헤드 같아 보여요. 아이섀도우 잘 썼어. 어? 뭐야? 너희들 갑자기 왜 그래? 다행히 머리는 그대로 멋지군. 그런데 얼굴은 왜 이래? 너희들 가만 안 둬! 여러분도 케빈과 같다면 친구를 골탕 먹일 좋은 기회를 절대 넘기지 않을 거예요. 특히 속이기 쉬운 벨라가 먹잇감이라면요. 방금 분명히 치운 것 같은데? 이 장난을 좋아하신다면 우리가 준비한 다른 장난들도 분명 마음에 드실 거예요. 칵테일 한 잔을 즐기는 건 언제나 옳아요. 그쵸? 지금 한 5시쯤 됐겠지? 아, 세상에 다 마셨네. 여기서 딱 한 잔만 더 마시고 싶은데. 아, 오늘 힘들었다고. 오, 헬리 안녕? 이런 걸 찾고 있니? 여기, 이거 같이 마시자. 좋았어, 고마워. 이거 진짜 제대로다. 고마워, 비키. 단 한 가지, 네가 마시던 건 뭔지 몰라도 내 입에서 나온 거야. 물론이지. 잠깐, 뭐라고? 세상에, 감기가 옮을지도 몰라. <laughs> 오, 정말 간단했네요. 여기 주문하신 햄버거랑 감자튀김 나왔습니다. 비키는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지금쯤이면 도착했어야 하는데. 어머. 모르겠다. 비키가 몇 분 동안 오지 않는다면? 지각하는 친구에게 따끔한 교훈을 주고 싶다면 이 트릭만한 게 없죠. 다신 안 늦게 될걸요. 음료수에서 빨대를 꺼내서 케첩 하나를 뚫어주세요. 그리고 둘을 같이 컵에 다시 넣어주세요. 너무 간단한 만우절 이벤트네요. 이제 공연이 시작되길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오, 저기 비키가 오네요. 자연스럽게 행동해요. 자연스럽게. 안녕, 늦어서 미안해. 길이 너무 막혀서 주문해줘서 고마워. 달려왔더니 엄청 덥다. 으악, 튀어나왔어요. 야, 헬리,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저기 아저씨가 그런 거야. 뭐? 내가 너 잡을 거야, 헬리. 수업 중인데 화장실이 너무 급한 적이 있었나요? 선생님, 저 화장실 좀 가면 안 될까요? 에이미의 자화상을 좀 더 멋지게 만들 수 있는 게 뭘까요? 당연히 커다란 녹색 콧수염이죠. 이 장난도 좋지만 한 단계 더 수준을 높여볼까요? 이런 평범한 연필꽂이의 내용물을 모두 쏟아냅니다. 이제 붓을 고무줄을 사용해서 컵에 부착해주세요.
그 컵을 연필꽂이 안에 넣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연필, 붓, 펜 등을 컵 주변에 넣어주세요. 컵 주변을 완전히 둘러싸이도록 해서 안에 물컵이 있다는 것을 알아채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이제 어떤 속임수가 있는지 알아봅시다. 이런, 내 작품을 망쳤어. 아, 그래도 예술가는 절대 희망을 버리지 않아. 어디 보자. 이 펜으로 할까? 내가 쓰던 작은 붓이 어딨지? 네가 찾는 거 여기 있어. 쏟아졌습니다. 페인트가 걸작을 통째로 삼켜버린 것 같은데요, 에이미? 말도 안 돼. 게다가 이 청바지 완전 새 거란 말이야. 미야, 너 두고 봐. 솔직히 너무 재미있는 장난이었어요.